여러 줄에 한 번에 텍스트를 추가하세요. 이 훌륭한 도구는 영상 설명란에서 찾을 수 있고 도구를 열면 여기에서 언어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여기를 클릭하면 돼요. 그리고 이 도구는 정말 간단합니다. 예를 들어 우리가 안녕, 잘 지내? 예시로요. 그리고 우리가 각 줄 앞에 텍스트를 추가하고 싶다고 해봅시다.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앞에 텍스트를 추가하고 싶다고 해볼게요. 텍스트를 처리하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. 또한 각 줄 끝에 점을 추가하고 싶다고 할 수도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문자 수, 전체 줄 수가 나오고 번호 매기기 옵션도 있습니다. 각 줄에 자동으로 번호를 붙일 수 있고 구분자와 시작 번호도 선택할 수 있어요. 이제 처리해 볼게요. 아주 간단한 도구지만 가지고 있는 리스트나 코드, 지침, 숫자 등 어떤 목록이든 대량으로 수정하거나 편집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. 정말 간단하면서도 매우 유용한 도구예요. 여기 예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작이나 처음 이런 식으로 입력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래서 긴 텍스트를 다룰 때 정말 좋은 도구입니다.